자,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자, 저번에 이제 우리 복싱을 잘하려면은 자, 이것부터 연습해라. 일 편에서 자, 레프트 잽 그리고 왼손 잽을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티칭을 한번 해드렸어요. 자, 오늘은 제가 왼, 왼손 잽에 이제 연습이 좀 됐다는 가정하에 자, 투, 그리고 오른손 스트레이트, 원투까지 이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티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번에 이제 여기 우리 십자가에서 그때 스텝을 기준을 잡고 왼손을 쳤잖아요. 그죠? 나가는 스텝에 주먹이 나갔다가 들어오는 스텝에 주먹이 들어올 수 있도록. 자, 스텝은 정면이 아니라 어디로? 약간 대각선 방향 사선으로 뛸 수 있도록 띄워주고 주먹은 거울에 내 턱이나 목을 보고 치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잽을 치는데, 자, 이렇게 잽을 치는 중간에 이제 라이트가 나갈 거란 말이죠. 라이트를 나가게 되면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왼손 하나, 둘, 자, 세 번을 치고 왼손이 들어올 때 오른손 two가 나가는 거야. 자, 오른손 two 나왔을 때 우리 오른쪽 축 한번 보세요. 자, 여기 우리 카메라를 보고 한번 쳐볼게요. 자, two 했을 때 오른쪽 축이 어때요? 자, 어깨, 허리, 힙, 다리, 발, 그리고 오른쪽 축이 한 번에 회전하면서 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한 번에 회전하면서 two를 치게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허리 회전하는 힘이 주먹 끝에 전달하려면은 오른쪽 축이 한 번에 회전하면서 two를 치셔야 돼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two를 치셔야 되고. 자, 예를 들어 한 개 들어볼게요. 원리를 이해, 원리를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자, 문이 있어요, 문이. 자, 미닫이 문이 있는데, 자, 위에 문, 밑에 문이 따로 있는 문이에요. 자, 근데 이거를 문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열었을 때 하고, 두 번째는 자, 문이, 자, 이렇게 통으로 한 개 되어 있는 문이에요. 자, 이걸 이렇게 밀었을 때 하고, 자, 어떤 게 바람이 더 많이 밀릴까요? 두 번째, 두 번째, 자, 통으로 문이 달려있는 이런 유리문이, 어, 문이 밀었을 때 바람이 훨씬 많이 밀릴 거란 말이죠. 이렇게, 이렇게 미는 것보단. 자, two도 마찬가지, 오른손도. 자, 상체 따로, 허리 따로 돌아가는 것도 안 돼요. 자, 하체 따로, 허리 따로도 안 돼요. <coughs> 자, 그러면 오른쪽 축이 그냥 문 밀리듯이 한 번에 회전하면서 two를 쳐줘야지 이 파워가 한 번에 이리로 전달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원리로 two를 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왼쪽 축은 보세요. 자, 문이 우리 벽에 달려 있듯이 왼쪽 축이 달리 다 낀 상태에서 two를 치셔야지 이 앞쪽 축이 같이 열려버리면 이 밸런스가 어디로 빠집니까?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빠지시는 거예요. 이제 이쪽으로. 그리고 이쪽 two가 허리가 일로 빠지는 거기 때문에 자, 이쪽 축을 잡고 그대로 two를 치셔야지 이 허리 돌리는 체중이 이 주먹 끝으로 정확하게 전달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우리 허리 쓰는 방법과 two를 칠 때 우리 허리 움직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드렸고, 두 번째 보세요. 두 번째는 자, 우리 상체하고 하체의 우리 밸런스를 잡을 때 어떻게 잡으면 되냐. two 쳤을 때 보세요. 허리를 쳤을 때 자, 이렇게 몸이 앞으로 나가거나 오른쪽, 왼쪽으로 가거나 뒤로 이렇게 비중이 많이 가십니다. 자, 그럼 어떻게 체중을 줘야 되냐. 하체에 자, 앞다리 육, 뒷다리 사, 혹은 칠이나 삼 정도의 체중 분배를 두고 two를 치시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허리를 치시는 건데, 자, 근데 이 체중 분배를 어떻게 하냐. 자, 지금 보세요. 자, 허리 돌렸을 때 뒷발 뒤꿈치 어때요? 자, 바닥에 붙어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지금 봤을 때 체중이 어디 있는 것 같아요? 뒤에 있는 것 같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뒤꿈치 들면 어때요? 지금 똑같은 건데 상체 하체 똑같은 포지션인데 뒤꿈치를 들고 안 들고에 따라서 체중이 좀 더 앞으로 갈 수 있는 포지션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어때요? 체중이 육이나 칠 정도의 체중이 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포지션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상체는 좌우 앞뒤로 기울어지지 않게 바로 그 상태에서 two를 치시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밸런스를 잡고 허리를 틀어서 two를 치시는 거예요. 됐죠? 자, 이렇게 허리 치시는 거. 자, 우리 앞다리, 뒷다리 체중 분배 상체 어떻게 쓰는지 자, 요거 말씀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허리 봤을 때, 스텝 봤을 때, 자, 잽을 처음에 영상 다 보신 분들이 이해하실 거예요. 스텝 뛰면서 보세요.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죠? 대각선으로. 자, 이대로 움직임이 나가서 그대로 two가 나가야 되는 거고, 스텝이 앞발에 보세요. 일로 나갔어요. 자, 그럼 뒷발이 어때요? 자, 몸 뒤쪽으로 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허리를 틀었을 때 어때요? 자, 스텝이 좁아지고 일자로 서게 되면은 밸런스가 굉장히 많이 흔들리게 되겠죠. 자, 그러면 좋은 주먹도 안 나오고, 그 다음에 만약에 주먹이 얹어져서 넘어지게 됐을 때 내가 충격이 없더라 해도 다운으로 이어질 수 있는 주먹. 그 다음에 심판이 봤을 때 다운이다. 왜냐? 밸런스가 무너져서 넘어졌기 때문에, 어쨌든 주먹이 얹어졌기 때문에 다운이 또 이렇게 될 수 있다. 그래서 자, 세 가지 포인트 말씀드리는 거야. 자, 허리 돌릴 때, 자, 어깨, 허리, 다리, 발, 자, 한쪽 축이 한 번에 회전하면서 two를 쳐야 된다. 자, 두 번째는 왼쪽 축이 닫혀 있어야 된다. 같이 열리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자, 밸런스. 자, 어디 체중을 분배를 많이 해야 되냐? 앞다리에 육이나 칠 정도, 뒷다리에는 삼, 사 정도. 그거를 뒷발을 들고 안 들고 인해서 체중 분배를 해주시면 돼요. 상체는 상하좌우로 넘어가지 않도록 잡아주시는 거. 자, 마지막은 자, 스텝이 사선으로 움직이면서 이 대각선으로 발끝이 같은 라인을 두는 스텝을 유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뒷발이 뒤로 가서 이렇게 밸런스가 무너지는 포지션을 만드시면 안 된다. 요거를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스텝을 잡고 원투를 치는 겁니다. 그래서 원, 원, 스톱. 자, 그 다음에 two. 자, 이렇게 끊어서 하는 거예요. 끊어서 세 번 잽을 치고 하나, 둘, 자, 스톱 치고 나서 two, 자, 이렇게 끊어서 연습을 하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익숙해지고 나면은 그 뒤에 좀 더 연결 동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둘, one, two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원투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고, 자, 오 퍼센트하고 이제 제가 원투를 미트를 한번 치면서 어떻게 초점을 두고 맞춰야 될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시합 이후에 또 오랜만에 영상입니다. 그죠? 저는 좀 나름대로 바쁘다 바빠서 요즘에 또 영상을 촬영을 못했고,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해서 업로드를 할 거예요. 오늘 원투에 대해서 제가 티칭을 해드렸고, 그걸 가지고 오프라고 미트를 한번 쳐볼 겁니다. 어떻게 칠 건지 보세요. 스텝을 뛰면서 제가 이제 상대예요. 그러니까 미트를 대고 있지만 제가 상대입니다. 상대 측면의 움직임을 만들어줘야 된다고 했죠. 스텝이 사선으로 들어오면서 one이 나와야 되고, 여기서 그대로 two가 이어져야 됩니다. 타점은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one, two. 자, 아까 말씀드렸죠. 자, 어깨, 허리, 다리, 발. 자, 오른쪽 주기 한 번에 회전하면서 two를 맞추시는 거예요. 그대로 two만 쳐볼게요. Two, 그렇죠. 다시 two, 다시 한 번 더. 자, 이렇게. 그럼 앞발은 뭐 닫혀 있어야 돼요. 스텝을 뛰면서 한번 해볼게요. 잽을 세 번씩 멈추겠습니다. 스텝을 하나, 둘, 자, 스톱. 여기서 그대로 오른쪽 축. 그렇죠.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스톱. 그대로 연속 동작 한번 해볼게요. 보세요. 시작. 하나, 둘, two. 다시 한번 해. One, one, two. 스텝이 사선으로 가야 되겠죠. 뒤로 밸런스를 가게 되면 몸이 밸런스가 많이 흔들려요. 자, 다시 한번 더. 자, 스텝 사선으로 둘, two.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 그래도 two 쳤을 때 two 쳐봐요. 쳤을 때 그래도 안정적으로 two를 칠 수 있어요. 근데 뒷발 뒤로 가볼게요. 더 뒤로, 뒷발 뒤로, 뒷발에 몸 뒤로 일자로 서볼게요. 자, 이렇게 two 치면 어떻게 돼요? 자, 아주 가볍게 밀었을 때도 밸런스가 무너지는 거죠. 이렇게 때문에 아까 마지막에 제가 말씀드렸던 밸런스가 중요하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one two 다시 한번 쳐볼게요. 시작. 그렇죠. 오케이, 좋아요. 자, 잠깐 가까이 와볼게요. 자, 이렇게 치시면 되는데, 자, 한 가지 팁 더 드릴게요. 자, one하고 two 치실 때 보세요. 자, one하고 one하고 two를 치는데 어쨌든 두 개 동작이긴 한데 one two라는 동작인 one하고 two가 합쳐진 동작이 one two예요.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치냐면, 자, one하고 two를 아주 길게 간격을 두는 게 아니라 나중에 연습이 됐을 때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잘 됐을 때 나중에는 one하고 two가 짧아져야 돼요. 어떻게? one이 들어갔다가 아, 나왔다가 들어갈 때 two가 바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one, two가 아니라 one, two예요. 그러니까 one이 들어갈 때 two가 나와야 돼. 그래야지 이제 이 타점을 아, 우리 치는 속도를 빠르게, 나오는 속도를 좀 더 빠르게 해서 주먹을 훨씬 빠르게 칠 수 있는 겁니다. 시작. one을 타점 빠르게 시작. 둘, 자, 셋, 그렇죠. 자, 이렇게 원투. 원투가 아니라 따당, 따당 맞으면서 치기 때문에 좀 더 빠르고 이제 속도 있는 주먹을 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먹을 빨리 친다, 세게 친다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뭐 이 박자죠, 그죠? 박자 차이입니다. 박자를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주먹이 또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자, 앞에 우리, 우리 네 가지, 다섯 가지 포인트를 짚어드렸어요. 그 부분을 가지고 원투를 기초부터 조금씩 연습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자, 앞에 잽 우리 강의하는 거 못 보신 분들 있잖아요, 그죠? 자, 일 편. 자, 복싱을 잘하려면 이것부터 연습해라. 그리고 영상 보시고, 그 뒤에 것까지 보시면은 좀 더 이해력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자, 복싱을 잘하려면 이것부터 연습해라. 자, 가장 기본이 되는 원투였으면 원투. 여기에 대해서 연습을 한번 해봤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레프트 하면 좋았습니다. 라이트 하면 기록하게 되는 김재환 선수입니다. 자, 느린 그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이거 그렇습니다.
실한 상황이에요, 지금. 네.
아, 턱이 제대로 돌아갔습니다.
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이 라이트 훅이 정말 기가 막힌 라이트 훅이 들어가는군요.
네, 정확하게 꽂.
턱이 완전히 빠질 정도로 턱이 돌아갔습니다.
네.